사랑하는 분당청솔 수험생 여러분, 촉촉한 초코칩 같은 박치옥 쌤입니다. 하루하루 최선을 다해 공부하고 스스로를 단련해 나가는 여러분의 모습을 보며 참으로 귀하고 아름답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어느덧 6평이 다가오고 긴장과 부담 속에 마음이 무거워질 수 있겠지만 오늘 쌤은 솔로몬의 잠언에 지혜 있는 자는 강한 자보다 나으며 지식 있는 자는 힘 있는 자보다 낫다라는 말씀으로 특별히 여러분을 격려하고 싶습니다. 이 말씀은 우리에게 육체의 힘과 순간의 성과보다 지혜와 지식이 더 큰 힘이라고 얘기합니다. 공부는 단순히 시험 통과가 아닙니다. 책을 펼치고 문제를 마주하면서 생각의 깊이를 더하고 인내를 배워가고 자신의 내면을 키워가는 거라 생각합니다. 여러분 안에 쌓이는 지식과 경험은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지혜가 되어줄 것이며 여러분의 작은 노력 또한 미래의 큰 결실로 이어질 거라 확신합니다. 비록 시험이 두렵고 결과가 불안할지라도 지혜를 구하고 성실히 준비하는 자는 반드시 빛을 발하게 되어 있습니다. 쌤이 늘 말하듯 거북이처럼 조금씩 천천히 가더라도 멈추지 말고 끝까지 최선을 다해 자신을 다듬어가는 그 여정이 이미 여러분의 큰 힘이자 아름다운 승리가 될 것입니다. 혹시 마음이 지치고 무력해질 때 걸어온 길을 돌아보지 말고 여러분 앞에 더 걸어야 할 길, 그 길 끝에 여러분의 이름이 적힌 그 아름다운 보물 상자를 열 그날을 생각하며 자신을 믿고 오늘도 딱 한 걸음씩만 내디뎌 보시면 좋겠습니다. 진짜 강함은 바로 거기에 있습니다. 분당청솔 수험생 여러분, 여러분은 정말 강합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지혜로움으로 앞으로 더 강해질 겁니다. 6평을 준비하는 지금 단지 점수를 위한 공부가 아니라 여러분의 삶 전체를 위한 의미 있는 과정임을 잊지 마시고 마지막까지 담대하게 큰 소망과 희망을 품고 나가길 응원하고 기도하겠습니다.